참 예수님, 교구장 손삼석 요셉 주교입니다. 만덕본당이 설립된 지 40년을 맞았습니다. 우리 부산교구에서 제일 유명한 본당이 만덕본당입니다. 우리가 홍보해 주지 않아도 교통방송에서 늘 우리 만덕성당에서 아주 잘 알려진 본당입니다. 그 본당이 이제 40살이 되었습니다. 40살은 인생으로 따지자면 중년을 넘어서 이제 장년으로 가는 길인데 그만큼 본당이 성숙되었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예, 여러 신부님들이 지나가셨고 또 그동안 만덕 본당이 아주 활발하게 잘 살아왔습니다. 요즘은 누구나 다 겪고 있는 이 코로나19로 인해서 본당의 여러 가지 행사라든지 또 활동이 많이 위축되어 있고 또 제약을 받습니다만은 이번 40주년을 맞이해서 만덕 본당 공동체가 더 화합하고 더 사랑하는 공동체로 새로 태어나기를 응원하고 기도하겠습니다. 큰 행사는 벌리지 않을지라도 같이 모여서 기도하고 또 강의 듣고 또 우리 신자들이 정말 정을 나누는 또 사랑을 나누는 그런 40주년 행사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어렵지만은 기도 열심히 하시고 주님 사랑 많이 받으시고 또 이 본당 공동체에 큰 빛이 되어서 서로가 서로를 위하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본당 설립 40주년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본당의 날 축하드립니다. 벌써 30년이 흘렀어도 사랑하는 마음 항상 가지고 있습니다. 모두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사랑해요.
참 예수님, 사랑하는 우리 만덕신자 여러분들 모두 안녕하셨습니까? 4년 전 여러분들의 본당 신부였던 김석중 루도비코입니다. 예, 어려운 시기 우리 신자들 모두 잘 지내리라 생각을 합니다.
만덕성당이 이제 40주년을 맞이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사실 제 기억을 들어보니 40주년인 것 같습니다. 이제 만덕성당도 북구에서 중심성당으로 자리를 잡았고 또 타 본당에 대해서도 좋은 모범을 보여주고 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모두 축하할 일들이지요. 지난 4년 전에 여러분들과 함께 지내왔던 좋은 추억들이 머리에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모두 사랑스러운 신자들이었지요. 성령 강림 대축일 특별히 우리 만덕신자 여러분들을 생각하면서 그날 여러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신자 여러분들 모두 축복 속에 이 봄, 또 부활, 또 성령 강림 대축일 모두 잘 지내시기 바랍니다. 언제 만나게 되면 기쁜 마음으로 좋은 추억을 가지고 만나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
먼저 만덕성당 설립 40주년을 맞이해서 교형자매 여러분들과 여러분들 가정에 주님의 더 크신 은총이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저는 1991년 지금으로부터 딱 30년 전에 구만덕 성당에서 사목을 했던 전수홍 안드레아 신부입니다. 지금은 오륜대 순교자 성지에서 성지 사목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가정의 평화와 또 여러분들 영육간에 건강하시고 또 경제적으로도 안정될 수 있는 그런 나날들이 되시길 다시 한번 기원하면서 40주년 설립 40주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광안성당 주임 김태형 세례자 요한 신부입니다. 저는 2005년 만덕성당 보좌 신부로 지냈습니다. 본당 설립 40주년을 맞으신 만덕성당 교우님들께 진심으로 축하 인사를 드립니다. 만덕성당 공동체가 40년 동안 다져온 신앙의 초석 위에서 다시금 새로운 출발을 이루시기를 기도드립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며 주님의 뜻에 따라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만덕성당 공동체를 위해 주님의 크신 축복을 기원해 봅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만덕성당 교우님들 반갑습니다. 먼저 설립 40주년 정말 축하드립니다. 저를 기억하실런지 모르겠는데요. 저는 2010년, 11년에 우리 김옥수 주임신부님 모시고 보좌신부로 생활했던 이원용 빅토리노 신부입니다. 예, 벌써 시간이 많이 흘렀는데요. 지금은 청소년 사목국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만덕성당은 저에게 참 특별한 곳인데요. 왜냐하면 사제서품을 받고 새 신부로 처음 생활을 했던 곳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당시의 생활들 그리고 정이 많으셨던 우리 신자분들 잘 기억하고 있습니다. 또 앞으로도 소중한 인연 또 기억하면서 또 영육간에 건강하시기를 또 기도하겠습니다. 예, 설립 40주년 정말 축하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저는 지금 토연성당에 지금 부주임으로 있는 김병희 도미니코 신부입니다. 첫 본당 만덕성당 본당의 날 축하드리고요. 제가 신부돼서 처음 간 성당인데 만덕에서 좋은 기억을 가지고 저는 이제 10년차 신부가 되었습니다. 항상 멀리서 기도하고 있고 또 부산 빠져나갈 때마다 항상 마주할 수밖에 없는 성당이기 때문에 늘 기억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좋은 기억들 잘 간직하면서 첫 본당에서의 기억들 잘 간직하면서 지내고 있으니까요. 기도 많이 해주시고요. 앞으로 지나가다가 종종 또 인사드리고 또 기도 중에 함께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도요한 신부입니다. 만덕성당 40주년을 맞아 이렇게 인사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찬미 예수님, 만덕 출신 김대하 요한 사제입니다. 만덕성당 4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언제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벌써 40주년이나 되었네요. 신부님을 비롯한 만덕성당 공동체에 진심을 다해 축하 인사를 전합니다. 항상 행복 가득하고 기쁨 가득한 만덕성당 공동체가 되기를 계속 기도하겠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성당 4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는 김재현 성우 안토니오 신부입니다. 저의 학창시절과 주일학교 교사 생활 그리고 신학생 생활 동안 만덕에서 너무나 많은 사랑과 기도를 받았고 많이 배웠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여러분들 안에서도 많은 기도와 사랑을 계속 나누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만덕성당 40주년 축하드립니다.
만덕성당 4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후! 안녕하십니까, 만덕성당 교우님들. 저는 홍영택 베드로 신부입니다. 벌써 40년 됐다는 소식을 들었는데 너무 축하드리고요. 우리 만덕성당의 그 따뜻한 마음들이 앞으로 40년, 50년, 100년까지 이어질 수 있도록 계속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참 예수님, 네, 박상훈 안드레아 신부입니다. 서품을 받고 만덕성당 떠난 지 9년째 어느덧 되었습니다. 만덕성당 40주년 기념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저는 울산 야음성당에서 우리 만덕성당 신자분들 기도 덕분에 너무나도 잘 지내고 있습니다. 다시금 축하드리고요. 저 또한 우리 만덕성당 교회 여러분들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본당 설립 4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항상 주님의 빛 속에서 걸어갈 수 있기를 기도 중에 기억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본당 설립 40주년 돌잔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는 부산 올리베따노 성 베네딕토 수녀회 소속 안 마리엠마 수녀입니다. 소박한 만두꽃이 피기 시작한 지 어느덧 40년, 큰 나무가 되어서 참 기쁩니다. 은혜로운 40년 감사드리고 새로운 출발 40을 향하여 우리 함께 화이팅합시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만덕성당 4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교우 여러분도 영육으로 건강하시고 주님의 축복 속에서 매일매일 행복한 신앙의 여정 되시기를 기도 중에 기억하겠습니다.
40주년을 맞이하는 본당의 날 축하드립니다.
예수성심 정교수녀의 한임선 마리아,
이경화 글라라 수녀입니다.
늘 기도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희도 항상 기도 안에서 함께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